이게 뭐냐면은요, 여러분, <clears throat> 여기에 들어가는 필름이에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게 아마도 이 앞에 펜더 팁 등하고 만나가지고 조립이 돼요. 요거는 이제 도금이 되어 있지는 않고 그냥 스테인레스 스틸로 그냥 이제 찍어서 만든 부품인데, 또 할리는 광빨 아니겠습니까? 광빨. 그래서 제가 요 polisher로 문질러서 광을 한번 내볼게요. 손으로 손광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광을 낸 거랑 안 낸 거랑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도 한번 하고, 요거는 그냥 이렇게 닦기만 해도요. 이렇게 닦기만 해놓고, 그 다음에 얘는 polisher로 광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아니 횡단등 그 맨날 보이던 횡단등은 어디 갔어?
<laughs> 뭐 쓸라 그러면 못 찾아.
아,
아닌, 그게 안 나와도 될 때는 나오고, 쓸라 그러면 꼭 안 보여. 모든 금속 광택제가 비슷비슷하지만 같은 효과를 내죠. 반짝반짝하고 광을 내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스테인리스지만 약을 발라서 광을 내면 아주 효과가 짱입니다. 이 부품도 사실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안 붙어 있었어요.
있으셔갖고.
그래서 엄한 이상한 그 자동차에 붙이는 그 몰딩 파츠, 고무 몰딩 파츠, 크롬처럼 돼 있는 거, 그게 이제 떡하니 이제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내가 무슨 부품이 없는지를 아는 이상은 그냥 못 넘어가죠. 그래서 보시면 광빨이 확실히 다르죠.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광 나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그냥 <clears throat> 스테인리스를 쓰는 거 하고 광택을 내서 쓰는 거 하고는 차이가 좀 납니다. 웬만하면 할리는 좀 광이 좀 나줘야 차가 뭔가 번쩍번쩍하는 맛이 좀 있어야 그죠? 아, 이게 할리구나 하는 거지.
그래야 조금 있어 보여요.
번쩍번쩍 하는 게 좀 촌스럽지만 또 이게 또 매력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 크롬은 양보를 하시면 안 돼요. 크롬은 사랑입니다. 사랑.
딱 이렇게 해서 떼어주는 거죠.
실리콘을 왜 써?
양면 테이프?
응? 이건 볼트로 하는 거야.
아, 그래? 아, 편집해야지.
내 맘대로 편집이야?
어.
쪽팔려? 이거를 여기 보면 원래는 여기서 이제 뒤쪽에서 볼트가 나와. 어?
응.
뒤쪽에서 볼트가 나오고 얘를 이렇게 갖다 대면 이게 딱 여기가 슬라가 딱 맞거든?
응. 음.
그러면 이제 여기 구멍이 일치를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일치된 상태에서 뒤에서 볼트를 꽂아서 여기 너트를 채우는데, 그 너트를 채울 때 여기서 마이너스를 찾아가지고, 응?
음. 음.
그 쪽 동그란 단자 있잖아. 어? 동그란 단자 있지.
음.
동그란 단자를 마이너스를 물려서 여기 볼트를 얘 채울 때 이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면
음.
이렇게 해가지고 채울 때 걔를 같이 물어 채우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 물어갖고 너트를 채우면 고정도 되고 얘도 이제 마이너스가 흐르겠지.
음. 음. 음.
그러면 이거는 선을 안에서 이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구멍으로 빼가지고 나중에 저기 위에서 미등선 플러스를 내려서 여기다 잇는 거야.
여기서 오는 것만 해갖고, 어.
그러면 이제 전원을 키면 마이너스는 연결이 돼 있고 플러스가 가니까 그때 켜지겠지.
음. 음. 음.
이거 왜 이러냐 이거. 기스가 마음이 아파. 벌써 쓰지도 않았는데 기스가 갔어. 이씨, 중국 새끼들 이거 중고로 보냈나? <laughs> 왜 이래? 응?
그래서 얘가 이렇게 조립이 되잖아. 조립이 되면 얘가 이렇게 가서 붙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응? 이렇게 붙는데 얘는 또 어떻게 하느냐 보면 이제 두 개만 써도 돼. 이거는
앞에?
구멍 두 개만 쓰면 되고.
옆에?
안 보여. 아, 참. 불쌍한 할리바리. 이렇게 고정을 할 건데, 아까 볼트를 하나 너트랑 준비를 했어요. 자, 이거는 바깥에서 안쪽으로 꽂으면 안 돼요. 튀어나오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꽂아주고 마이너스를 이렇게 넣어서 이게 10mm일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몽키만 있어도 돼. 뒤에서 조이면 되니까.
10mm?
자, 근데 이거 하기 전에 해야 할 작업이 있어.
10mm.
해야 할 작업이 생겼어. 자, 이렇게 해서 샌드페이퍼를 좀 준비를 해서 이 작업을 무시했다가 이거를 한번 홀라당 뜯은 적이 있어요. 여기 지금 어스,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이쪽에 연결하게 해놨는데 칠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스가 안 통하면 불이 안 들어옵니다.
그치, 그치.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좀 갈아서 전기가 통하게 해야 돼요. 상관 박록지. 자, 이제 이게 전기가 통하기만을 기도를 하면서 조립을 해줍니다.
또 필요하면 이렇게 갈아서
일명 아, 얘기 안 할게요. 저 일본말이야, 일본말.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지. 우리도 이름이 다 있는데. 줄칼이라고도 하고 그냥 줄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들어가면 성공. 그래서 이게 보면은 부품이 이렇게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어요. 응? 그래서 좁은 거는 앞쪽으로 밀어주고 뒤쪽이죠. 펜더로 따지면. 넓은 거는 앞쪽으로 밀어서 얘네들을 볼트를 일단 걸고,
옆으로 쓱 밀어서, 쓱 밀어서, 아하.
여기다 맞추면 돼요. 이렇게 딱. 딱 맞추고, 안쪽은 이제 락와샤 끼고,
아, 라와샤 끼면 안 풀려요?
그쵸. 그 다음에 볼트를
아, 그럼 이거 본드 칠할 필요가 없네?
끼워서 돌려주시면 고정이 되죠. 돌리고, 얘는 10mm입니다. 얘는 순정도 10mm가 맞더라고요. 내가 잘못 쟀는지 모르겠는데,
희한하네. 어떤 데는 미리고, 어떤 데는 인치고.
근데 대부분이 인치라, 인치만 있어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미리 공구는 사실 흔하니까, 미리 공구는 흔해서. 근데 인치는 일반 공구점 가면은 없어요. 인치는 안 팔아. 가서 2분의 1짜리 그 스패너 하나 주세요 그러면 없어요. 그러니까 자, 이 정도만 조여도 얘는 짱짱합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 모양이 살아났죠? 여기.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좁은 거 안쪽으로 놓고 넓은 거 바깥쪽으로 해서 끼워주시고, 여기도 안 들어가네.
그죠? 정 마음에 안 들면 나중에 뭐 갈아도 되는 거.
도색 또 하라고? 도색 때문에 힘든 거야.
평생 이거 이렇게 탈 건 아니잖아. 응? 씨.
그렇긴 한데 나중 가면 이제 키우겠지. 인지를. 막 100어가 돼 있어.
돈 없다면서 그런 짓은 하지 않기를 바래. 자, 이것도 어디 갔어, 와자.
여러분들 사실 우리 그 야매님도 좀 돈이 없다고 막 하시는 분 중에 하나인데, 야매님 차가 하나가 또 뭔가가 바뀌었어요. 제가 뭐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삼박하게 바뀌었어요. 오늘 제가 뭐라 보니까 머신이 됐더라고.
그래서 더 돈이 없지. 안 할 것 같은데 뭘 자꾸 하나씩 바꿔. 계속.
응? 개미지옥입니다, 여기는. 난 진짜 이 오토바이의 세계가 이렇게 심오한 개미지옥인지 몰랐어. 내 거를 안 바꾸면 기변을 해. 아,
흔히 말하는 기변병도 무서워, 무서워. 기변병 뿡뿡 한번 오면 여러분 그냥 풍지박산 나는 겁니다. 집안 마통에 막 대출까지 <laughs> 받아가지고. 응?
기둥뿌리가 뽑혀.
물론 저희랑 레벨이 다른 분들도 있어요. 응? 오토바이 그까짓 거 왜 얼마나 한다고 뭐 이러면서 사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은데, 저는 이제 그런 소수의 능력이 있는 분들 얘기는 아니고요. 우리도 이제 서민이기 때문에. 근데 뭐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 야, 니네들 할리 타면서 서민이라 그러냐? 그러면 좀 그렇긴 한데, 뭐 과정을 다 아시니까 이거 350만 원 주고 <laughs> 사가지고, 어? 타는 거 이런 거 다 아시니까 저희한테는 뭐 그렇게 뭐라고 안 하시겠죠. 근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할리를 타는 건 맞으니까. 그래서 지금 front fender는 이렇게, 요게 또 기가 막힙니다. 또. 근데 좀 걱정이 되네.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어서. 이건 맞는다. 와, 너무하네. 야, 난 이거 안 맞아갖고 엄청 갈아냈는데, 야, 알리도 진화하네. 응?
근데 이게 안 맞는데?
뭐가 안 맞아?
이게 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가?
어이씨, 맞나 보다.
이거 맞는 거야, 이 정도면. 아, 뭘 더 바래? 이거 뭐 프라모델 하는 것처럼 맞기를 바래? <laughs> 이건 욕심이고. 공사하는 거야 또? 이거 조명 옮겨놨더니? 근데 뒤에 칼라가 화려하니까 잘 눈에 안 띈다.
그냥 아, 이 차가 일렉트라 글라이드구만, 이거 알기만 하면 되지 뭐.
무늬가 화려하니까.
이게 이 색깔이 사실 여러분 BMW M3 색깔이에요. 블루. 이게 삼삼한 색인데
이게 좋은 건 아니지?
영상으로는 이쁘게 안 나와. 이게 실제로 볼 땐 되게 이쁜데.
본인이 좋다니까 뭐 어쩔 수가 없고. 이거는 이렇게 촬영을 한다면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부각되도록, 응? 응? 이렇게 좀 반짝반짝하게, 응? 칼라 죽이네.
감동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촬영할게요.
<laughs> 감동하면서 끝. 안녕.